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걸그룹을 보면 보컬 담당, 댄스 담당, 랩 담당, 비주얼 담당 등이 있는데요. 여기서 비주얼 할 때 visual, 이 단어 비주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비주얼은 시각적인 걸 말합니다. 그래서 visual art라고 하면 시각 예술을 말합니다. 옆에 있는 사진을 보면 시각적으로 참 아름답게 모양을 해놨는데요. 이런 것도 이제 시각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Able, 여기서 able이라는 거가 있는데요. able이라는 거 뭐뭐 할 수 있는 이란 뜻이죠. visible이라고 하면 여기서도 뭔가 가능하겠죠. 그래서 보이는, 이 visible이라는 건 보이는 이란 뜻입니다. 여기다가 in을 붙이면 invisible 라고 하면 보이지 않는, 이제 반대적인 의미가 됩니다. 이 문장들을 통해 since가 어떤 뜻이고 since가 어떻게 문장적으로 자연스럽게 쓰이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Since last Sunday, Nick has been declaring ACC. 저번 주 주일 이후부터 닉은 ACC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Nick went to Australia. We have not seen him since then. 닉은 호주로 갔다. 그 이후부터 우리는 그를 보지 못했다. 그래서 보면 뭐뭐 이후에, 뭐뭐 이후부터 이제 란 뜻이 되겠죠. 문재인 was elected in 2017. He has been president ever since. Since는 이후부터였잖아요. Ever since라면 이후부터 쭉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문재인은 2017년에 선발되었고 뽑혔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 쭉 계속 대통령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. 이젠 오늘의 말씀 로마서 1장 20절 말씀을 영어로 한 문장씩 읽으며 한국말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For ever since. 여기서 ever since는 네, 맞습니다. 아까 했죠? 이후에 쭉 계속이란 뜻입니다. For ever since the world was created, people have seen the earth and sky. 이 세상이 창조된 후부터 쭉 사람들은 하늘과 땅을 보았다 라는 뜻입니다. Through everything God made, people can clearly see His invisible qualities. 우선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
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창조물을 통해서 사람들은 분명하게 알 수 있었다. 무엇을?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. 근데 그 성품이 어떤 것이냐면 His eternal power and divine nature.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divine nature. Divine이라는 거는 뭐 신이라는 것으로 divine nature라면 신성을 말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분명하게 알 수 있었다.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. 이런 뜻입니다. 이 사진들을 보면요. 한 장씩 볼 건데 우선은 이 별들이 참 아름답죠. 네, 이런 사진들, 이렇게 별이 하나하나 떠 있고 이렇게 너무 아름답죠. 이런 걸 통해서도 하나님이 존재하실 수밖에 없고 정말 하나님께서 놀랍다는 걸 알 수 있고 또한 이 나비를 보면 와, 이 하나하나가 세밀하게 너무 이쁘게 점무늬도 이렇게 딱딱 찍혀 있는 거 보면서도 하나님 너무 대단하시다. 하나님의 존재가 없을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단풍 풍경을 보면서도 참 너무 아름답다. 그리고 또 바다가 이 모래사장 쪽으로 어느 정도는 오지만 어느 경계 이상으로는 뭐 쓰나미 같은 게 아닌 이상은 이게 딱 이게 바다는 어떠한 경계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잖아요. 잘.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이런 논리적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드신 걸 보면 참 너무 놀랍다. 어떻게 바다가 이 땅을 다 덮이지도 않고 딱 어느 선까지만 이렇게 딱 갈까라고 하면서 참 놀랍게 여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아까 말씀도 딱 그거예요. 네. 그 다음, so people have no excuse for not knowing God. 그러니까 사람들은 변명할 수 없다. excuse, 변명할 수 없다. 하나님을 모른다고 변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오늘의 말씀은 여기.